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관계대명사 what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관계대명사에 대한 설명 함께 읽어가며 이해해 보시죠. 관계대명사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는 관계대명사로서, 자, 여기서 선행사를 포함이라는 부분에 밑줄을 한번 그어주세요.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는 관계대명사로서 앞에 수식을 받는 선행사가 없으며, 예, 괄호 해주세요. 뭐뭐 하는 것 또는 뭐뭐 하는 것들로 해석한다. 그래서 뭐뭐 하는 것에도 한번 밑줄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이 한 줄에 대한 이야기를 선생님이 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계대명사 what이라는 것은요, 우리 관계대명사 지금까지 배웠던 which나 that, who와는 다른 점이 있는데 어떤 점이 있느냐? 바로 선행사를 포함한다는 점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 밑에 예문을 보면서 함께 보도록 할 건데요. 어, 음, 여기 this is 이 부분을 한번 보시죠. This is what I want. 이것은 내가 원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이 되는데요. 자, 관계대명사 what절 앞에 선행사가 있나요? 없나요? 그렇죠. 선행사가 없습니다. 왜 선행사가 없느냐? 관계대명사 what은요, 특별하게 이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 선생님은 좀 거칠게 선행사를 먹어버렸다라고 하는, 이해하는데 선행사를 포함, 선행사를 먹어버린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따로 선행사가 있지 않고, 그래서 앞에 수식을 받는 선행사 없다고 했죠. 선행사를 먹어버렸기 때문에 해석은 뭐뭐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어, 예를 들어 해석할 때 뭐뭐하는 것들이 편하면 것들이라고 하면 됩니다. 그래서 관계대명사 that, which, who 우리 배웠던 다른 관계대명사들은 관계대명사절이 선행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절인데 반해서 관계대명사 what이 이끄는 절은 명사절이므로, 자, 명사절에도 밑줄 한번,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한다 해도 밑줄을 한번 그어주시죠. 자, 그럼 이것만을 보고는 좀 이해하기가 어려우니까 선생님이랑 예문을 하나 더 보면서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럼 우리 예문을 보며 관계대명사와 그다음 관계대명사 what의 차이점에 대해 살펴보죠. 선생님 예문을 두 개 써놨는데요. 원래 예문은 유치하면 유치할수록 기억이 잘 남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엄청 유치하게 적어놨고요. 한번 해석해 볼까요? My parents know a doll. 나의 부모님들은 한 인형을 안다. I want to buy the toy. 나는 그 장난감을 사고 싶다. 자, 여기서 겹치는 게 무엇일까요? 그렇죠. A doll이라는 표현과 the toy라는 표현이 같은 것을 의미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같은 것이 두 문장에서 반복될 때 하나의 표현으로 어, 바꿀 수 있죠. 뭘 사용해서요? 관계대명사를 이용해서요. 우리 그럼 관계대명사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죠. 맨 첫 번째 문장 같은 게 나올 때까지 그자, 그냥 쓰는 거죠. 해보죠. My parents know a doll 하고선 두 번째 문장 갈 때에 어, 관계대명사를 써주는데 여기 앞에 선행사가 a doll이니까 우리 뭘 써주면 좋을까요? 그렇죠. that이나 which 써주면 좋은데 선생님 which 쓸게요. that도 됩니다. which 그 다음 겹치는 거 빼고 그대로 씁니다. I want to buy 이렇게 씁니다. 자, 문장이 완성됐죠? 해석 한번 해볼까요? 나의 부모님은 압니다. 한 인형을, 어떤 인형이요? 내가 사고 싶어 하는 인형을. 자, 관계 대명사가 있는 절은요. 관계 대명사 절은요. 앞에 있는 이 선행사 a doll, 얘가 명사잖아요. 명사를 어떻게 합니까? 수식하죠. 꾸며준단 말이에요. 내가 사고 싶은. 내가 사고 싶은이 누구를 꾸며요? 하나의 인형이라는 선행사를 꾸며주죠. 이렇게 꾸며주는 걸 수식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명사를 수식해주는 걸 뭐라 그래요? 형용사라 하고, 여기 절 안에 주어랑 동사가 들어있는 절이니까 형용사 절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해서 말을 하면 뭐 which나 that이나 who 같은 관계대명사가 이끄는 절. 그러니까 이런 관계대명사가 있는 절, 그런 관계대명사 절은 형용사절이에요. 왜요? 앞에 있는 이 선행사를 관계대명사절이 꾸며주잖아요. 수식해주잖아요. 형용사절이니까 명사를 수식해주죠. 그런데 이제 what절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이 문장을 가지고 선생님 what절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밑에 보세요. My parents. 나의 부모님은 know, 압니다. 자, 여기까지는 똑같이 쓰고요. 원래 관계대명사 절에서는 a the를 써주잖아요. 근데 선생님 아까 말했죠. What절은 관계대명사를 포함한다고. What 절은 어, 선행사를 포함해. 선행사. 관계대명사가 아니고 미안해요. 선행사를 포함. 포함하기 때문에 a the 쓰지 않습니다. 그냥 바로 what으로 갑니다. 그리고 I want to buy까지만 쓰면 돼요. 그럼 해석은 이렇게 돼요. 나의 부모님은 압니다. 내가 사고 싶어 하는 것을 이라고 됩니다. 이 what절이 해석이 어떻게 돼요? 내가 사고 싶어 하는 것을 이라고 해석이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what I want to buy라는 이 what절이 what 관계대명사 이 what절이 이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하나요? 그래요. 목적어의 역할을 한다는 걸 알 수 있죠. 나의 부모님은 주어, know, 알아요, 동사, 뭐를 내가 사고 싶어 하는 것을 해서 얘 통째로 목적어 절이 되죠. 왜요? 것을, 것이라고 끝나기 때문에 얘는 명사절이거든요. 무슨 절이요? 명사절. 것으로 끝나면 명사죠? 명사절이기 때문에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거든요. 여기서는 무슨 자리에 들어간 거예요? 목적어 자리에 들어간 거죠. 이해되나요? 이해 안 되는 친구들은 이 파트만, 이 부분만, 선생님 예문을 쓰고 설명한 이 부분이 선생님 되게 완벽하게 설명했거든요. 이 부분을 여러 차례 돌려보면서 좀 스스로한테 설명하고 이해하기를 바랍니다. 그래도 이해가 안 되면 선생님께 와서 설명해 달라고 이야기하세요. 그러면 아까 그 부분으로 다시 돌아가 보죠. 책의 그 부분으로.
봅시다. 여기까지 그래서 선생님이 설명을 한 거예요. 여기 세 개의 관계대명사 what이 쓰인 절이 있습니다. 하나씩 한번 해석해 보시죠. What he did was wrong. 자, what이 문장 맨 처음에 나왔으면 의문문인가? 보고 의문문이 아니면 아, 관계대명사 what절이구나 생각하고 여기서 시작해서 어디서 끝날지를 보세요. 어디서 끝나냐면 what절의 동사 있죠? What절의 동사 말고 그 다음 동사가 나올 때 그 앞에서 끊는 거예요. 그래서 what he did, 그가 했던 것은 was wrong, 잘못되었다 라고 해석합니다. 그래서 이 what절에 해당되는 부분이 그가 한 일은 이 되겠죠. This is what I want. 이것은 이다. 내가 원하는 것. 여기서는 내가 원하는 것. 이게, 이게 관계대명사 what절이고 해석에서는 내가 원하는 것이 되겠죠. I believe what he said. 나는 믿어요. 뭘 믿나요? 그가 말했던 것을 목적어로 쓰였고 그가 말한 것을이 관계대명사 what절의 부분이 됩니다. 자, 여기서 또 중요한 포인트 하나가요. What절은요, 불완전합니다. 자, 무슨 절이라고요? 불완전한 절이에요. What절은요, what 뒤에는요, 불완전절이 나와요. 왜 그럴까요? 불완전절이라는 건 뭐 하나가 빠졌다는 거예요. 그는 했다 뭐를 목적어가 없죠? 나는 원한다 뭐를 목적어가 없죠? 그는 말했다 뭐를 목적어가 없죠. 다 이 what절 안에는 목적어가 없죠. 불완전하죠. 불완전절이 나와요. 왜? 관계대명사기 때문에 불완전절입니다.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요 밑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She won't show me the thing. It is in her pocket. 그녀는 won't 하지 않을 것이다. Show me 나에게 보여주다 그것을. 그녀는 나에게 그것을 보여주지 않을 것이다. It is in her pocket. 그것은 있다. 그녀의 주머니 속에. 자, 이 두 문장을 합칠 겁니다. 겹치는 거에 색칠 한번 해볼게요. The thing과 it이 겹칩니다. 자, 어떻게 바꾸죠? 첫 번째 문장 그대로 씁니다. She won't show me. 그리고 the thing도 그대로 쓰죠. 그 다음 it을 뭘로 고쳤어요? Which나 that으로 고치고 뒤에 걸 그대로 씁니다. 자, 하지만 어, what절로 고칠 때는 선행사까지 없어집니다. 이 부분이 통째로 없어집니다. 뭐가 돼요? What이 됩니다. He, he won't show me what is in her pocket. 그녀는 뭐뭐하지 않을 것이다. 나에게 보여주다. 그녀의 주머니 안에 있는 것을 이라고 됩니다. 그래서 관계대명사 what은요. The thing 또는 the things which that과 바꿔 쓸 수 있어요. 왜냐하면 what만 봤을 때는 선행사가 뭔지 추측이 돼요, 안 돼요? 선행사 추측이 안 돼요. 선행사가 뭐지? 추측이 안 돼. 그러니까 그냥 the thing 또는 the things 이렇게 그냥 써준다는 거예요. 여기 뒤에는 is니까 이때는 the thing을 써주면 되고 만약에 is가 아니고 are이면 the things구나 라고 생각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밑에 한번 볼게요. 관계대명사 what 대 의문대명사 what. 자, 이거는요. 구분을 할 수는 있는데 이거는 문법 문제에서 안 나와요. 문제에서 안 나와. 문법 문제에서 안 나와. 이건 해석할 때만 중요한데 그건 해석 시에 보면 됩니다. 이거는 중요하지 않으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럼 밑에 warm up 한번 풀어보시죠. 표현을 연결하시오. What I want to know. What I want to know 해서 어떻게 할 겁니까? 내가 알기 원하는 것은, 내가 알고 싶은 것은 이게 주어가 되겠네요. 동사가 나와 있네요. Is his name. 그의 이름이다. This is what. 이것은 입니다. 뭐예요? What 나왔으니까 뒤에 주어 동사 나와야 되겠네요. 내가 꿈꿨던 것이다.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다음 문제는 우리 친구들이 한번 풀어봤으면 좋겠고요. 음, 선생님이라 조금 어려운 것만 한번 보죠. 여기 파트 투 보시면 고르기 문제가 있는데 다 what이랑 다른 관계대명사 고르라는 거예요. 이렇게 what이랑 다른 관계대명사가 같이 나오면 어떤 걸로 고르면 돼요? 선행사가 있는지 없는지. 선행사가 있는지 없는지로 구분하면 돼요. 선행사 없으면 what, 선행사 있으면 다른 관계대명사 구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배열 문제 집중해서 해보시고 네, 이렇게 한번 풀어보시면 되겠고요. 관계대명사 의문사 구분하는 거 있는데 이거는 선생님께 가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Goodbye.